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비가 나왔을 때 이 삼각비 활용 파트를 좀 많이들 어려워들 해요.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나오는 내용들을 너희가 제대로 하나하나 제대로 잘 이해를 해주시면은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이다. 그러면 시작을 한번 해볼 건데, 삼각형이 이렇게 나와 있잖아. 율로가 안 보이나? 자, 삼각형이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만약에. 괜찮지?
네.
이때 얘를 A, 얘를 B, 얘를 C라고 하면 A가 바라보는 변의 길이를 small a, small b, small c라고 준다 하는 것까지는 이해 가시죠?
이거 비율 조금만 더 짧게 해도 돼요? 선생님 얼굴이 안 보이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야 네, 편한 편한 거.
아, 오케이, 오케이. 편안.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 너희한테 이제 구하라고 하는 게 뭐가, 뭘 구하라고 하냐면 B를 줘. B를 주고 너희는 A와 C를 구할 수 있어야 돼. B와 A가 들어가는 삼각비는 뭐가 있어?
사인.
Sin. 그러면 sin A는 B분의 A죠. 맞아요? 그러면 너희한테 B를 주고 A를 구해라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이 A를 sin A를 계산하면 B분의 A잖아. 그럼 B분의 A에다가 뭘 곱하면 A가 될까?
B.
B. 그래서 B sin A라고 얘기할 수 있다고. 이거 나중에 고등학교 가서도 계속 쓰인다. 기억하셔야 돼요. 마찬가지로 B와 C가 들어가는 삼각비는 뭐가 있어?
사인.
코사인.
코사인 A를 계산하면 B분의 C가 들어가죠. 그러면 마찬가지로 B분의 C에다가 뭘 곱해야 C가 돼?
B.
B를 곱하면 C가 된다라고 볼 수 있다고. 그래서 이 C를 B 코사인 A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고. 간단해. B분의 C에다가 B를 곱해준 게 C가 되는구나. B 코사인 A구나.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B분의 A에다가 B를 곱해주면 A가 되는구나. B 사인 A가 되는구나. 그 다음 하나 더. 탄젠트 A를 계산하면 C분의 A가 되죠. 그러니까 너희한테 B를 주지 않고 C를 준 다음에 A를 구하라고 할 때도 있어. 삼각비 A를 이용해가지고. 그러면 얘를 탄젠트 A, C분의 A에다가 C를 곱해주면 A가 된다. 이렇게 볼 수도 있다고. C 탄젠트 A구나 라고 봐줄 수도 있다는 거지. 오케이? 그 다음에 부가적으로 또 어떤 거를 또 얘기를 할 수 있냐면, 너희들 만약에 A는 B분의 C 꼴이 등장하면 요거 두 개 자리 바꿀 수 있는 거 알아요?
양변을 B로, B를 곱하고 B를 곱하면 에이비는 C가 되지? 그 다음에 양변을 A로 나누면 B는 A분의 C가 돼. 그러니까 얘하고 얘를 자리를 바꿔준 것처럼 보인다라고 볼 수 있다고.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야. 두 개를 자리를 바꿔서 B는 sin A분의 A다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다고. 그래서 sin A를 계산하면 B분의 A인데 그걸 역수를 하게 되면 A분의 B가 되는 거지. 맞아? A분의 B에다가 A를 곱해준 거구나 라고 봐줄 수 있다고 이게. 근데 이건 잘 안 나와. 어, 이건 그렇게까지 막 기억할 필요까지는 없고. 마찬가지. 여기 얘에서도 두 개 자리 바꿔주면 B는 코사인 A분의 C구나 이렇게 구해낼 수가 있다는 건데 이것도 잘 안 나와. 거의 안 나와. 너희가 알아줘야 되는 건 요 정도만 알아두시면 된다. 그리고 하나 더, 탄젠트도 마찬가지야. 탄젠트 A를 계산하면 C분의 A가 되죠. 그래서 이 두 개를 자리를 바꿔줘서 C는 탄젠트 A분의 A다. 뭐 이렇게 이 개념에서 등장을 하긴 하는데 그렇게 자주 쓰이지는 않는다. 오케이? 너희가 알아두셔야 되는 건 요거 세 가지 정도. 요 길이는 B sin A가 되는구나 라고 얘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C 탄젠트 A라고 얘기할 수 있는 능력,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밑변의 길이라고 하는 얘를 B 코사인 A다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 있는 능력 정도만 갖고 있으시면 된다고요. 괜찮죠 여기까지? 오케이? 자, 밑으로 내려가서 또 어떤 이야기가 등장하냐면 여기서부터는 좀 집중하셔야 돼요. 음. 아마 전에 한번 다 설명을 하긴 했었는데, 자, 요건 워밍업이에요. 자, 오늘 얘기할 내용 중에 좀 제일 쉬운 내용 중에 하나에 해당하는 이야기예요. 별건 아니야. 우리 방금 전에 어떤 이야기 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했냐면, 삼각형 나와 있고 요 길이를 C라고 했을 때 요 각도를 A라고 한다면 요 길이를 C sin A라고 표현할 수 있다, 있어야 돼 이렇게 얘기했지. 그 다음 마찬가지로 밑변의 길이를 C 코사인 A라고 표현할 수 있어야 돼 얘기했지. 맞아? 그럼 요걸 가지고 이야기하겠다는 거야. 너희한테 두 변의 길이를 줘. B라고 주고 C라고 주고 그 끼인 각에 대한 각도를 줘요. A라고. 괜찮죠? 이때 어떤 얘기를 하기 시작하냐면 수선을 내려줘요. 그럼 이 높이를 뭐라고 할 수 있지?
B 사인 A.
그렇지. B sin A. 밑변의 길이를 뭐라고 할 수 있지? 방금 했잖아.
B 코사인 A.
B 코사인 A라고 할 수 있겠죠? 괜찮아? 그러면 요 변의 길이는 전체 길이인 C에서 B 코사인 A를 빼준 거다라고 봐줄 수 있죠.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요 비씨 길이라고 하는 길이는, 선분 비씨는 비씨의 제곱을 먼저 얘기하자. 얘 제곱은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이죠. 맞아요? 그러니까 얘 제곱은 b제곱 sin A의 제곱. 제곱 쓸 때 n 오른쪽 위에다 써야 된다 했었고, 그 다음에 얘 제곱 c 마이너스 b 코사인 A의 전체 제곱이라고 봐줄 수 있다고. 비씨 전체 제곱이. 그럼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선분 비씨 길이라고 하는 건 여기다가 양의 제곱근이니까 루트 씌워준 값이다 라고 얘기를 해준 거라고. 공식으로 외워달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야. 이런 식으로 너희가 어? 요 길이는 b sin A에 해당해. 요 길이는 b 코사인 A에 해당해. 그래서 뺀 거 길이 계산해서 제곱 더하기 제곱에다 루트 씌워준 게 요 길이야 를 통해서 선분 비씨 길이를 구해줄 수 있으면 되는 거라고. 오케이? 오늘 배워야 할 내용의 제일 쉬운 거야. 오케이? 그러면 한 단계 난이도를 up 해볼게요. 자, 요거예요. 지현아, 집중해. 이러는 것도 나중에 선생님 다 몰라요 하지 말고.
네.
자, 볼게요. 요번에는 방금 전에는 너희한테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각을 줬을 때 요변 길이를 구하는 게 문제 그 주어진 핵심이었었어. 그럼 요번엔 뭘 주냐면 너희한테 에, 한 변의 길이와 양 끝각을 줘요. 오케이? 그 다음에 뭘 구하라고 얘기하냐면 이 나머지 두 변 중에 한 변의 길이를 물어봐. 요 변이나 요 변의 길이를 물어봐. 괜찮아? 양 끝각을 준 다음에 얘를 물어보거나 얘를 물어봐요. 그러면 만약에 선분 에이씨 길이를 물어봤다라고 해볼게. 그러면 이건 어떻게 푸는 거냐? 너희한테 주어져 있는 변의 길이와 그 다음에 물어본 변이 만나는 그 꼭지점 있죠? 맞아요? 이 꼭지점에서 이 선에다가 수선을 연결해줘. 수선. 요변의 길이를 C라고 줬으니까 C, 요변의 길이 모르니까 X라고 할게. 여기까지 할 수 있죠? 오케이? 그러면 얘 입장에선, C의 입장에서는 요변의 길이를 뭐라고 할 수 있을까? 각 B와 변 C를 이용해서 얘를 표현해야 돼.
C 사인 B.
C sin B가 되죠. sin B는 얘분의 얘인데 얘분의 얘에다가 C를 곱해주면 요변의 길이가 될 거 아니야. 이해가?
아니요.
방금 전에 얘기한 거 삼각형 이렇게 나와 있어. 요각이 A야. 요변의 길이가 C야. 그럼 얘를 뭐라고 할 수 있었다고?
C sin A.
요거를 여기다 한 거야. sin B를 계산하면 얘분의 얘지. 거기다 C를 곱해주면 요 검정색 변의 길이는 C sin B라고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요거 이해가? 괜찮아요? 괜찮아? 그 다음에 이제 얘 입장에서도 똑같이 한번 더 해볼 거야. X와 각 C를 이용하면 요 검정색 변의 길이 뭐가 되지?
X와 각 C를 이용하면 X sin C가 될 거라고. 나연 이해가?
네.
그 다음에 얘를 X는 꼴로 고치면 끝나는 거야. X는 sin C분의 C sin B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요게 공식처럼 나와 있는데 공식으로 외워달라는 게 아니야. 이 과정을 기억해달라는 거야. 이해가?
네.
할 수 있겠어?
네.
한 번 더. 방금 전에는 어, 밑변의 길이와 양끝각을 준 다음에 선분 에이씨 길이를 물어봤는데 이번에는 만약에 비씨 길이를 물어봤다라고 해볼게요. 그럼 요 변의 길이 X로 두고 방금 전에 이야기를 한 것처럼 주어져 있는 변의 길이와 물어본 변이 만나는 점에서 수선을 내려줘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요 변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얘 입장에서 생각을 한다면 C sin A가 되죠. 맞아요? 맞아?
네.
나연 이해가?
네.
X 입장에서 뭐라고 할 수 있어? 요 변의 길이?
X sin C.
X sin C. 그리고 양변을 sin C로 나눠주면 변 X 길이는 sin C분의 C sin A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라고. 공식처럼 나와 있, 있지만 이걸 외울, 외워서 문제를 풀려고 그러면은 너무 헷갈려. 공식이 뭐가 A고 뭐가 B고 뭐가 C인지가 헷갈린단 말이야. 과정을 기억하시라고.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주어져 있는 변의 길이와 물어본 변이 만나는 그 지점에서 수선을 내린다. 그 다음에 이 수선을 얘 입장에서 한번, 얘 입장에서 한번 두 번을 표현해줘서 같다라고 식을 세워준다. 그 다음에 x는 꼴로 고쳐주시면 마무리. 오케이? 근데 내가 이거를 알려줄 때 그 고등 과정에서 나오는 공식 하나를 더 알려줬었어. 다들 기억이 안 나는 눈치인데 나중에 너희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올라가게 되면은 사인 법칙이라고 하는 걸 배우게 돼요. 삼각형이 이렇게 등장해 있고 A, B, C 그리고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small a, small b, small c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얘는 항상 사인 기준각 분의 그 대변의 길이가 사인 기준각 분의 대변의 길이가 사인 기준각 분의 대변의 길이가 일정해요. 요걸 이용하면 요 문제가 풀려. 오케이? 저 공식은 나중에도 어차피 쓸 거니까 기억을 해두시는 게 좋다고. 만약에 어, A와 각 B와 각 C를 줬다라고 한 다음에 여기 에이비 길이를 물어봤어. 그러면 sin A분의 A가 sin C분의 X랑 같다. 식 세운 다음에 양변에 sin C를 곱해주면 끝나는 거야.
오케이? 요걸로 구하시는 게 편하시면은 요걸로 외우셔도 되고, 만약에 요거 외우기 싫고 나는 사인 법칙으로 문제를 풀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 공식을 외워서 대입하시면 돼요. 사인 A분의 A가 사인 B분의 Y랑 같다. 그럼 Y는 꼴로 고치면 문제가 해결되는 거지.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저번에 알려줬었는데 새로. 괜찮죠? 오케이? 자, 이거는 근데 너희가 문제를 좀 풀어봐야 아마 좀 익숙해질 거라고 생각이 들고, 다음 페이크 문제. 자, 방금 전에는 너희한테 삼각형 에이비씨를 준 다음에 밑변의 길이를 주고 양 끝각을 줬을 때 다른 한 변의 길이를 물어보는 게 문제의 핵심이었어. 맞죠? 근데 요번 개념은 주어지는 조건까지는 똑같아요. 밑변의 길이와 양 끝각을 주는 것까지는 똑같아요. 많이 졸리지? 이때 뭘 물어보냐면 높이 길이를 물어봐요. 높이. 오케이? 그러면 너희는 이 밑각을 사용하지 않아. 뭘 사용해야 하냐면 윗각을 구해야 돼. 윗각. 윗각을 구해야 돼. 오케이? 윗각을 위, 아 윗각을 구해야 돼? 어, 맞아. 윗각을 구해서 높이 길이를 구해줘야 돼. 높이를 모르니까 내가 H라고 둘 거야. 그러면 이 삼각형 입장에서 보면 요변의 길이를 나연아 뭐라고 할 수 있을까? 자, 하나만 다시 연습. 요변의 길이를 뭐라고 할 수 있지? 밑변분의 높이 곱하기 밑변.
B 사인 A.
B 탄젠트 A.
아, 네.
탄젠트 A가 밑변분의 높이니까 밑변분의 높이에다 밑변을 곱해주면 높이 길이가 나오는 거죠. 그럼 얘 입장에서도 보면 이 삼각형 요 각도가 X야. 높이가 H야. 그러면은 탄젠트 X는 H분의 얘가 되죠. 맞아? 그럼 H분의 얘에다가 H를 곱해준 게 바로 요변의 길이. 얘는 H 탄젠트 X가 된다고. 시연이 이해가? 채이도? 마찬가지로 오른쪽 변의 길이 뭐가 돼? 오른쪽 변의 길이.
네. 코사인.
어이.
네?
요 각도가 Y야. 높이가 H야.
네.
그럼 요 변의 길이 뭐라고 해야 돼?
탄젠트
탄젠트.
뭔가 곱하기 H.
탄젠트 Y 곱하기 H를 해줘야겠지. H 탄젠트 Y.
네.
이해가요?
네. 저 그, 아,
넌 죽었어, 좀 이따. 그럼 h 탄젠트 x에다가 h 탄젠트 y를 더해준 게 a랑 같아야 되죠. 그러면 h 탄젠트 x에다가 h 탄젠트 y를 더해준 게 a랑 같아야 한다고. 두 개를 h로 묶을 수 있어요? 그럼 h 가로 열고 탄젠트 x 더하기 탄젠트 y를 계산해준 게 a랑 같고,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h는 걸로 고치면 탄젠트 x 더하기 탄젠트 y분의 a가 된다고. 이거는 공식으로 외워야 돼. 알겠어? 너희한테 밑각 두 개를 주고 밑변의 길이가 나와 있는데 높이를 물어봤네? 페이크 문제야. 밑각을 사용하지 않아. 윗각을 x랑 y라고 놓고 탄젠트 x 더하기 탄젠트 y분의 a를 계산한 게 높이인 h가 된다고. 너희한테 높이만 물어보지 않아. 삼각형의 넓이도 물어봐. 오케이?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삼각형 이렇게 나온 다음에 요 각도 사십오 도야, 요 각도 육십 도야, 밑변의 길이 팔이야, 넓이가 얼마니? 이렇게 나온다고. 그러면 방금 얘기를 한 것처럼 얘를 만족하는 높이인 h라고 하는 것은 h는 탄 윗각을 구해야 되니까 얘가 사십오 도고 얘가 삼십 도고, 그러면 탄젠트 사십오 도 더하기 탄젠트 삼십 도분의 팔을 계산한 게 높이인 h가 된다를 이용해서 높이를 구하시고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계산해서 넓이까지 구해줘야 한다고. 너무 빨라? 이해가? 나연이 괜찮아?
음.
괜찮아? 괜찮아 지연이?
아니요. 목이 너무 아파요. 이해했어요.
닥쳐.
네.
자, 자 미안해요. 자, 다시. 어, 지연이 제대로 대답할 때까지 반복해야겠다.
저 이해했는데.
이해했어?
네.
어, 그럼 얘기를 한번 해봐. 자,
네.
끔찍해졌어요.
높이가 어떻게 되지?
높이요?
음.
아, 거기 높이. H요. 자, 잠깐만요.
이해했다며.
네.
그러면 어
그러니까 저건 네, 탄, 탄,
윗각을 구해야 한다고 했어.
네.
사십오 도, 육십 도. 그러면 탄젠트 사십오 도 더하기 탄젠트 육십 도분의 얼마라고?
네. 육.
밑변의 길이인 육을 계산한 게 높이가 된다고.
네.
오케이?
네.
그러니까 이거를 공식처럼 외워달라고. 너에게 밑각과 밑변의 길이를 줬을 때 높이가 얼마냐 물어본다면 요각을 x도 요각을 y도라고 해놓고 탄젠트 x 더하기 탄젠트 y분의 a를 계산한 게 높이다 라고.
네.
오케이? 과정까지 얘기를 하자면 요변의 길이가 h 탄젠트 x고 요변의 길이가 h 탄젠트 y니까 두 개를 더한 게 a랑 같고 h를 묶어가지고 나눠주면 높이가 나오는 거라고.
네.
오케이?
네.
자, 그 다음 하나 더. 얘랑 약간 쌍둥이 공식인데 삼각형이 둔각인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주어지는 도, 조건은 똑같아요. 밑변의 길이를 a라고 하고 밑각 두 개를 줘요. 그 다음에 너희한테 뭘 물어보냐면 요 높이가 얼마냐 이렇게 물어봐요. 괜찮아? 그러면 증명 과정은 거의 비슷해. 요각을 x로 놓고 요각을 y라고 해서 구해줘야 돼. 구할 수 있지? 얘가 직각이고 요각 나왔으니까 구십 도에서 얘각 빼면은 x가 될 거고 구, 요각 구한 다음에 구십 도에서 얘 빼면은 y가 될 거니까. 오케이? 그러면 여기 가장 큰 요변의 길이는 h 탄젠트 x가 되죠. 왜냐면 탄젠트 x가 얘분의 n인데 거기다 얘 길이를 곱해주면 요변의 길이가 나올 거 아니야. 이해가? 얘는 뭐가 돼? 김건희.
어, 탄젠트, 아, H 탄젠트 Y.
그렇지. h 탄젠트 y. 그러면 h 탄젠트 x에서 h 탄젠트 y를 뺀 게 a랑 같아야겠죠. 그럼 h 탄젠트 x에서 h 탄젠트 y를 빼준 게 a랑 같다라고 식을 세울 수 있고, 이 두 개를 h로 묶어주면 h 가로 열고 탄젠트 x 마이너스 탄젠트 y가 되고 요게 a가 되니까 얘를 h는 꼴로 고쳐주면 탄젠트 x 빼기 탄젠트 y분의 a가 되는구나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라는 거라고요. 공식처럼 외우셔야 돼요. 오케이? 요거까지 기억하시면은 아마 웬만한 삼각비에서 어려운 문제들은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거든. 그러면 지금부터 다음 페이지에 있는 문제들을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